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김기현 중국인 투표권 제한. 이 중국인 투표권 제한이 아니라 중국인 투표권을 폐지해야 됩니다. 폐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국내 중국인 투표권을 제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건보 먹튀 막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국인 투표권은 아예 폐지해야 되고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이나 미국이 투표권을 외국인들에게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안보거든요. 한국은 분단국이고 그리고 휴전국입니다. 그 북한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당 뿐만 아니라 뭐 미국이나 일본, 또 유럽 언제든지 공작을 벌일 수가 있거든요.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세계 역사를 보세요. 세계 역사를. 세계 역사를 보면은 영국이 이란 또는 미얀마 뭐 이런 등등에서 어떻게 그 민족들을 이용해 가지고 갈라치기 하고 지배했는가를 보면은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외국인들에게 투표권을 준다라는 거는. 그래서 이 정치권들이 그냥 중국인 투표권 제한 요 정도밖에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외국인 투표권은 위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법을 보면은 국민에게 선거권을 주지 외국인에게 선거권을 준다라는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정치권들이 한 명도 이 외국인 투표권이 위헌이다라고 얘기를 안 해요. 예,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외국인 투표권 위헌이다라고 얘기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도 위헌이다 그래서 금지시켰고, 일본 같은 경우도 자민당이 부결시켜가지고 외국인 투표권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정치권들이 외국인, 이 중국인 투표권 제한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는데 과감하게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폐지해서 외국인 투표권 인정하지 않겠다, 우리 대한민국은. 근데 외국인들이 투표권 달라고 하는 외국인들이 없어요. 나는 19년 동안 외국인들을 가르쳤는데 투표권 달라는 얘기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고, 나도 해외에서 거주권을 가지고 5년을 살아봤는데 제가 거기 가서 투표권 달라고 외쳐본 적도 없고, 내가 왜 거기 가서 머리 아프게 투표를 합니까? 네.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계속 외세에 조종당하고 외세의 눈치 보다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인 투표권 제한이 아니라 아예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해야 된다, 이렇게 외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